팩트, 팩트, 팩트가 프리미엄이다. 포팩트가 퍼펙트다. 퍼펙트 프리미엄 라이프 호반써밋 마포 한강. 팩트 1. 밤섬, 여의도 스카이라인 조망이 가능한 프리미엄 한강 조망권. 팩트 2. 6호선 상수역, 도보 3분 거리의 초역세권. 팩트 3. 단지 바로 앞 당인리 문화공간의 힐링 공세권. 팩트 4. 서강초, 성산중 도보학군과 홍익대, 연세대 등의 명문 학세권. 1853세대 고품격 브랜드 대단지 호반써밋 마포 한강. 실수요자에게 선호도가 높은 59, 84 타입의 구성과 호반써밋의 브랜드 프리미엄으로 완성되는 차별화된 평면 디자인, 전세대 남향 위주의 배치, 세련된 감각의 주 출입구, 자연을 담은 중앙잔디 광장과 연못, 테마 가로 등의 친환경 단지 구성과 함께 놀이와 교육을 위한 키즈존, 주민 건강 증진을 위한 케어존, 오픈마켓과 주민 쉐어존, 어린이집과 경로당 등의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까지 이 모든 프리미엄을 갖춘 랜드마크에서 완벽한 삶을 누리십시오. 퍼펙트 프리미엄 라이프 호반써밋 마포 한강.